일단 초밥을 배부르게 먹고 싶고요. 레몬 사와 중에 일본에만 나오는 거품이 정말 구름처럼 몽글몽글한 생맥주. 마지막은 이렇게 국물 있는 라멘 같은 걸로 시마이. 자기만의 방 여행관 204호 미식가를 위한 일본어 안내서를 만든 황국영입니다. 저희가 지금 굉장히 이상한 시간 속에 갇혀서 지내고 있잖아요. 여행뿐만 아니라 외식도 쉽지 않은 시기인데 이런 상상을 막 했거든요. 막 일단 해가 어둑어둑해지면 슬슬 나가서 메구로가와라고 시내에 예쁜 소박한 강가가 있거든요. 거기서 맥주 한 캔을 편의점에서 사서 안주 같은 걸 주머니에 넣고 걸으면서 수다를 떨어요. 어두운 벚꽃길을 산겐자야나 니시오기쿠보 이런데 우리나라로 치면 을지로 뒷골목 가면 정말 온갖 동네 아저씨 아주머니들이 모두 모여있는 것 같은 그런데 앉아가지고 요것도 조금 저것도 조금 먹으면서 그런 상상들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편하게 훌쩍훌쩍 맛있는 거를 위해 떠나고 싶어하는 미식 원정대들의 용감한 여행을 돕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쓰기 시작했던 것 같고요. 혼자 길을 걷다가 어딘가 좀 맛있는 냄새가 나고 사람들이 많아 보여서 들어가고 싶은데 일본어를 모르니까 결국 또 한국 인스타나 블로그를 찾아서 모두가 가는 곳에 가서 모두가 먹은 음식을 먹고 똑같은 사진을 올리는 일명 아바타 미식 여행을 반복하게 되는 것이 저처럼 먹는 걸 좋아하고 이것저것 맛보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답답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번역기를 찾을 시간에 원하는 메뉴를 싹 펴서 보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안내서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처음 만들었는데, 일본어를 하나도 모르시는 분들은 우리가 아는 스시, 라멘, 왜 오코노미야키가 오코노미야키인지, 내가 야키토리라고 불렀던 건 대체 뭔지 요거부터 공부하시기 시작하면 좀 더 편하게 일본어랑 친해지는 계기가 되지 않으실까 싶고요. 조금 아시는 분들은 다양한 메뉴, 구체적인 부위, 고기 같은 거 할 때 이런 것들을 참고하셔서 좀 더 폭넓고 자유로운 맛 즐기기 여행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일본어 미식 여행 하실 때 유용한 마법의 세 문장이 있는데요. すいません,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いません은 하와이 알로하 같은 거라 가지고요. 일단 음식점에 들어가셨으면 기다리고 있는데 종업원이 나를 눈치를 못 챈다거나 아니면 뭐 메뉴판이나 주문 같은 걸 하려고 할 때는 그냥 가만히 손을 드시고 すいません 하면 점원들이 가까이 올 거고요. お願いします는 원래는 부탁할 때 쓰는 표현인데요. 이거 주세요, 뭐 1인분 주세요 말할 때 그냥 편하게 뭐뭐 お願いします 라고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는 뭐 인사지만 외국인이 와서 뭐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한마디만 하면 왠지 더 친근감이 가고 국물이라도 한번 더 떠주게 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일본어가 어색하시더라도 매너 있는 손님으로서 마무리를 지으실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식 여행 일본에서 하실 때 주의점과 도움이 되는 점들이 있는데, 일단 우리들은 들어가서 바로 빈자리에 쑥 찾아 들어가는 경향이 있는데요. 일단 처음에 들어가실 때는 안내를 기다려 주시는 게 일본 식당에서는 좀 더 좋은 매너고요. 뭐 전기 콘센트 같은 것을 허락 없이 바로 쓰시거나 신용카드만 들고 다니시거나 하는 것은 지방과 가게에 따라서 약간 불편함이 있으시거나 제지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는 것이 좋고, 라멘이나 소바 드시러 가셨을 때는 들어가자마자 자판기처럼 식건기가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도 한번 체크해 주시고, 제일 중요한 건 최고의 메뉴를 골라야 하니까 메뉴에서 포인트가 되는 단어들을 찾는 것, 그것이 중요한 요령일 것 같아요. 일단 안정적이면서도 현지인들이 좋아하는 맛을 직접 즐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人気, ベスト, おすすめ 이런 단어를 찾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좀 새로운 도전이나 특별한 걸 하고 싶다고 하시면 그 가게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었다는 표현, 自家製オリジナル 이런 걸 쓰시면 돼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유심히 보는 것은 제철, 旬, 그다음 기간 한정, 期間限定, お得 이런 게 붙으면 그 시즌에만 제철 음식으로 맛볼 수 있는 요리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것들을 유심히 보고, お得자는 꼭 음식이 아니더라도 득을 본다는 뜻이기 때문에 가격이 싸거나 양이 많거나 서비스가 있거나, 그래서 꼭 음식점이 아니더라도 어딘가 お得 글자가 크게 써 있으면 일단 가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何名様でございますか？
一人です。
お一人様、こちらへどうぞ。ご注文はお決まりでしょうか？
ああ、そうです。ああ。これと、これと、これと、これと、これ。
うん、うん、うん。はい。
お願いします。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少々お待ちくださいませ。
はい。
처음에 글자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글자 다이어리부터 시작해서 미식 여행할 때 일본에서 알아주셔야 할 상식, 다음은 메뉴판 보는 방법, 재료들, 먹을 때 필요한 도구들까지 단어가 정리되어 있고요. 스시, 라멘, 소바, 패밀리 레스토랑에도 갔다가 야키니쿠도 먹고 이자카야에 갔다가 편의점에서 간식 사서 돌아가는 거기까지의 모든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되게 제일 기분 좋았던 개인적인 리뷰가 있었는데, 어떤 분이 맥주 한 잔에 조그만 안주를 딱 마련해놓고 이 책을 메인 메뉴로 읽으셨대요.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그러다가 뭔가 아쉬운 느낌이 들어서 유튜브에서 그 일본 길거리나 편의점, 그다음 지하철 소리 같은 거 그걸 틀고 보셨다고. 그래서 이 책을 읽는 동안 정말 잠깐 여행 갔다 왔다고 개인적으로 저한테 얘기해 주신 분이 계셔서 그래도 희한한 책이지만 괜찮구나, 이렇게 즐겨주시면 너무 좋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좀만 더 우리 방 구석에서 이런 것들 보면서 맛있는 생각 하시다가 곧 좋은 날이 오면 얘를 이렇게 품에 안고 여행을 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